오늘부터 KBS 노조의 파업이 시작됩니다. KBS 이사회가 케이비에스를 정상화시킬 기회를 살리지 못한 결과입니다. 청영방송의 오명을 벗고 공영방송으로 돌아가겠다는 절실한 요구가 청와대의 벽에 의해서 또다시 가로막혀진 것 같습니다. 길환영, 길환영 사장을 해임해야 할 이유는 이미 차고 넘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KBS 이사회가 결정을 미룬 것은 청와대 눈치 보기이며, 아직 지방선거 결과도 모르는데 섣불리 나서지 말자는 보신주의 때문인 것으로 보입니다. 공영방송사의 이사로서 법적, 도덕적 책무를 망각한 처사입니다. 어떻게든 방송은 내 손안에 쥐고 있겠다는 청와대의 욕망이 이렇게 또 공영방송을 국민의 품으로 돌려줄 수 있는 골든타임을 놓치지 않기를 바랍니다. 유월 오일까지 기다릴, 기다릴 일이 아닙니다. 길환영 사장은 더 이상 구차한 모습을 보이지 말고 지금이라도 스스로 자리에서 물러날 것을 촉구합니다. 이상입니다.